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십칠 절 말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음, 성전과 나라는 몸이 하나죠. 성전이 되었다는 말이니까 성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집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집. 음, 내가 하나님의 집이 되었다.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의 집은 성경으로 말하면 어, 하나님의 집이니까 하나님은 어디에 거처하고 계시냐면 산 꼭대기에 거처하고 계시니까 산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산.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은 또 성막이죠. 성막. 그래서 이렇게 뜰, 성소, 지성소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이다. 그러면 우리 안에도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안에도 뜰, 성소, 지성소가 이렇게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리고 이제 산이니까 어, 처음에 성경에 창세기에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신 다음에 어디에 두셨어요? 에덴 동산에 두셨죠. 그 에덴 동산이 뭐겠어요, 그럼? 예, 산이죠. 나예요, 나. 그러니까 에덴 동산이 하나의 그 농사 짓는 밭인데 그게 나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에덴 동산이 나고 그 안에 이제 농사를 짓게 만든다는 얘기니까 내 속에서 농사를 짓는 거죠. 우리 속에서. 예, 그게. 그러니까 성전 그러면 이게 성전이라고 하는 게 그 막연한 어떤 뭐 얘기가 아니고 성전은 이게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어, 그리고 보이는 뭐 이렇게 이런 게 아니라 몸, 우리가 몸이라고 가만 생각하면 쉽죠. 편하고. 그래서 성전은 우리의 몸이다. 이렇게 보면 이 속에 이제 성전 그러면 그냥 집이면은 성령님이 안 계신 거고 성령님이 계시면은 성전이 되는 거고요. 거룩한 집이다 이런 얘기거든. 성전 그러면 거룩한 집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성령이 안 계시면은 그냥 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영이면 우리 그냥 영이고, 그리고 성령이 들어오시면 이게 영인데 거룩한 영이 된다는 거죠. 근데 성령이 안 들어오시면 그 영이 더러운 영이 이제 세상에 있는 지식들이 들어오거나 세상에 있는 마음들이 들어오면 더러운 마음, 더러운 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거를 귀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 귀신 그럼 뭐 귀신 뭐 다 여러분이 아, 알듯이 그 더러운 마음을 귀신이라고도 하고, 또 그 귀신이라고 하는 게 어, 더러운 지식, 그 세상 지식 이런 얘기들도 하는 얘기고, 그리고 어, 그 귀신, 일반적으로 귀신 그러면은 어, 땅의 운명을 가진 자들을 이제 귀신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땅의 운명을 가진 자. 땅의 운명에서 벗어난다는 건 참 쉬운 게 아니에요. 땅의 운명에서 벗어나는 게 하늘의 운명을 타야 되는데, 땅의 운명에서 하늘의 운명으로 갈아탄다는 것은 진짜 거듭났다는 얘기를 말하는 거죠. 그죠? 땅에서 하늘로 옮겨갔으니까. 그래서 완전히 바뀌어진 삶, 그러니까 육의 삶에서 영의 삶으로 바뀐, 그러니까 이제 땅의 삶, 땅의, 땅의 운명에서 하늘의 운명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그러니까 마치 이제 우리 집이, 영이 더러운 영이었었는데 이것을 다 청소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가셔가지고 거룩한 영이 되었다. 이렇게 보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에덴 동산을 잘 농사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라는 얘기는 그 중간에 있는 얘기예요. 중간에 에덴 동산에서 농사를 지어서 하나님께 예배하라. 이것은 중간에 있는 얘기고, 그 예배를 잘 이제 그 농사를 지면은 이게 하나님의 성령, 그러니까 예배를 성공하게 되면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는 거죠. 그게 만약에 예배를 그 에덴 동산에서 실패하면요, 선악과 먹는 거지 뭐. 그래서 이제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다 성경에는 에덴 동산에 대한 이야기고 거기에 선악과 생명나무에 대한 이야기니까, 그게 에덴 동산이 성전이고 성전은 나의 몸이고, 이렇게 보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 몸이 누구 거예요? 에덴 동산이 뭐 원래 아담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그 에덴 동산에다가 동산을 만들어서 이렇게 아담을 갖다 거기다 집어넣어놨으니까 그 에덴 동산은 누구 거냐면 하나님 거죠. 네, 하나님 겁니다. 그러니까 내 게 아니라, 이 몸도 내 게 아니라 하나님 거란 말이에요. 네, 하나님 거. 그러니까 몸을 이렇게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되고, 몸을 이렇게 거룩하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몸이 하나님 거니까. 그래서 몸이 우리가 이제 잘 모르면 어, 이렇게 그냥 실수하게 되죠. 실패하게 되고 자꾸 자기가 몸을 이렇게 타락하게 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거룩하게 사용하셔야 돼요, 몸을. 그 우리 그 어, 고린도 전서 우리가 칠 장을 보면 말이에요. 칠 장에 여러분, 고린도전서 지금 삼 장 십육, 십칠 절 봤잖아요. 고린도전서 칠 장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사 절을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남편의 몸은 아내, 아내가 주장하고 아내의 몸은 남편이 주장한다. 무슨 말이겠어요? 그게? 그 뭐 애들은 가라, 응? <laughs> 이거 어른들만 들어야 되는 얘기다, 이런 얘기인가요? 어, 이게 그런 얘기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 <laughs> 고린도전서 칠 장에 있는 얘기는 결혼에 대해서 말하는 그런 얘기라고 써놨잖아요. 제목도. 그죠? 어, 이게 이제 여기 글자대로 보면 그렇게 되어 있는 그런 말이죠. 음. 그런데 이거를 어, 남편과 아내를 우리가 보통 알기는 남편과 아내는 에베소서 오 장에는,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서에도 쓰고 에베소도 썼는데 남편과 아내를 에베소서에는 뭐라고 표현했어요? 남편과 아내를 신랑과 신부를 그리스도와 예, 교회라고, <laughs> 그리스도와 교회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죠? 그러니까 어, 남편이 그리스도고 아내가 교회예요. 그러면 남, 아내 몸은 누가 주장한다고요? 남편이. 그러니까 남편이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누구의 몸을 주장해요? 교회를 주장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교회를 주장한다. 그러면 이제 남편 몸은 누가 주장한다고요? 아내가 주장한다. 그랬으니까 어, 남편이 교회, 그리스도고 어, 아내가 교회니까 그리스도는 누구 맘대로? 네, 교회 맘대로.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바꿔도 이런 거는 이해가 되는 말이죠. 그죠? 예, 그냥 그대로 있는 얘기. 원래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서 어, 요 말들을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는 그런 내용인데, 그러니까 숨은 내용이죠. 숨은 내용이 이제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교회는 누구 맘대로 해야 돼요? 그리스도 맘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 거고요. 또 그리스도는, 어, 그리스도는 우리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그럼 어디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그리스도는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교회는 아주 간단한 내용인데요, 여기요. 교회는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야 되고 그리스도는 교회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면 그리스도는 반드시 누구에게 자기 몸을 맡긴다?
교회에 자기 몸을 맡긴다. <laughs> 아주 간단한 얘기죠. 예, 근데 여러분 몸은 어, 어떻게 해요? 여러분 몸, 우리가 교회에 모이면 우리는 항상 주인이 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항상 주인이 그리스도가 되는 거고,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있으면서 그리스도는 여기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내 몸 안에 있는 그리스도는 반드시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게 된다. 이 얘기고요. 교회는 반드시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교회가 신랑과 신부라, 남편과 아내는 서로가 자기 몸을 자기가 주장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교회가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교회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거고요. 그리스도는 교회를 위해서 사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 이해가 되겠죠, 이게? 그죠? 예, 그러니까 성경이 그 속에 있는 내용을 봐도 아, 이런 내용이구나 라고 금방 이해할 수 있는 남편과 아내에 대한 이야기니까, 예, 고린도전서 칠 장이 다 남편과 아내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예, 그 내용이 그렇게 구성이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육 장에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이십 절에 보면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서 칠 장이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를 값으로 샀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칠 장을 써놨으니까 남편과 아내에 대한 이야기고, 주인과 자기 우리 몸을 사신 주인과 나에 대한 이야기, 그리스도 신랑 되신 그리스도와 몸인 교회에 대한, 신부인 교회에 대한 이야기, 이것을 이제 다 내용을 써놓은 그런 이야기들이 되겠습니다. 아, 서로에게 그러니까 책임이 있고, 서로에게 책임을 다하고 서로에게 권리를 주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그리스도에게 책임을 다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아내로서, 그리스도의 아내로서 그리스도에게 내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거죠. 그리스도는 나에게 책임을 다하고 나에게 권리를 주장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주님이 자기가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죠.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사셨잖아요. 그죠? 자기 책임을 다하셨죠. 끝까지 자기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책임을 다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우리 보고 뭐라고 주장하겠어요? 너는 나만 사랑해야 돼. 너는 나만 바라봐야 돼. 넌 나만 생각해야 돼. 라고 자기 권리를 주장한단 말이에요. 나는 너만 바라봤거든. <laughs> 나는 너를 위해서 죽었어. 나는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나만 바라봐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겠죠. 그게 이제 자기 책임을 다하고 권리를 주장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남편과 아내는 한쪽만 책임을 다하고 권리를 주장하겠어요? 아니면 서로가 책임을 다하고 권리를 주장하겠어요?
서로가 똑같은 위치에서 자기의 책임을 다하고 그리고 권리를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어떻게 해요? 남편은 아내가, 아내는 남편이 서로 몸을 주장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책임을 먼저 다하고 그리고 자기가 찾을 권리를 찾는 거죠. 예수님은 자기가 우리에게 다 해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책임을 다한 거고 그리고 우리에게 권리를 요구하는 거죠. 우리도 주님에게 대한 내 책임을 다하고 그리고 주님께 권리를 요구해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이게 뭐에 대한 이야기라고요? 몸에 대한 이야기라고요. 몸. 그러면 성경에서는 어, 의미가 있다고 그랬고요. 하나는 겉으로 보이는 게 있다고 그랬어요. 겉으로 보이는 거는 몸이고 보이지 않는 그 몸의 의미는 뭐예요? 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하고 몸하고 합쳐지면 하나의 사람이 나온다 그랬죠. 영혼이 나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영하고 몸하고 합쳐지면 영혼이 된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된다. 그러니까 몸은 영이고 영은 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의 구원은 몸의 구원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몸의 구원은 영의 구원을 위해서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뭐라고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이야기다. 영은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고 몸은 교회에 대한 이야기다. 이런 얘기죠. 영은 뭐예요? 말씀. 말씀은 누구죠? 그리스도. 그러니까 영은 그리스도, 말씀에 대한 이야기고요. 어, 몸은 몸은 우리란 말이에요. 나. 이게 소마, 몸이라는 거죠. 이 사르크스가 소마로 바뀌면 그러면 이제 몸이 되는 거죠. 사르크스가 하고 소마하고 여러분 차이 다 아시죠? 어, 진짜 다 알아요? <laughs> 사르크스는 육체라고 그러고 소마는 몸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사르크스고 언제 몸이에요? 소마예요? 예? 예수님이 말씀이 뭘로 왔어요? 사르크스로 왔어요. 육체로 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면 소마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십자가에 매달려 죽기까지만 사르크스예요. 죽으면, 사르크스가 죽으면 그때 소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너희가 하나님의 몸이, 그리스도의 몸이 너희의 성전이다. 이 몸, 너희는 몸된 교회가 되었다. 이렇게 할 때는 그때는 이제 소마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한 사람들만 교회가 된다는 얘기죠. 그 사람들만 성전이 된다는 얘기예요.
예, 성령의 집이 된다. 성령의 전, 성령의 집이 된다. 그렇게. 그게 이제 성전이 되는 거죠. 그걸, 그거를 이제 성전이라는 그, 거기에 부분에 소마라고 돼 있죠. 소마. 그러니까 사르크스가 아니죠. 그러니까 사르크스는 육체, 죽어야 할 자리, 죄인이라고 표현할 때나 죽어야 할 자리, 이런 거는 이제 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이렇게 할 때도 사르크스로 나오는 거고요. 거룩한 하나님의 몸이다. 이럴 때는 이제 다 소마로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원래 그리스도는 원래 사르크스가 아니죠. 원래는, 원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몸이니까 하나님의 몸이 그 실체인데 그가 예수님인데요. 그는 원래 소마죠. 원래 소마인데 이 땅에 내려오실 때 사르크스를 입고 내려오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누구를 입고 내려왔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말씀이신데 이 땅에 내려올 때는 누구를 입고 내려오셨다고요? 나를 입고 내려오셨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죠. 자, 죽어야 할 나를 입고 내려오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안 보이니까 여러분이 예수님 안 보이는데 성경을 어, 내, 내 모습에서 성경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모습의 성경을 보는 것은 예수님이 안 보이니까 예수님이 어디 어떻게 내려오셨나, 그리고 어떻게 죽으셨나, 이거는 머나먼 어, 과거의 얘기인데 지금 나에게 필요한 말씀하시는 내용이라면 반드시 그 말씀이 육신으로 내려왔다고 했을 때 그 말씀이 어디로 왔다는 얘기, 지금 내 안에 들어오셨다라는 얘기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내려 육신에 오셨다고요? 내 안에? 아니 금방 뭐 소마로 내려왔다며, 뭐 그리스도의 몸이 소마라며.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소마하고 사르크스를 차이점을 알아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사르크스는 뭐라고요? 예, 육체라고. 그러면 이게 뭐라고? 언제까지? 예, 십자가에 죽을 때까지 사르크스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십자가로 죽기 전까지가 사르크스라니까요. 이 몸 자체. 이 몸은, 이 몸 여러분 이거 학대할 필요 없어요. 이 몸은 죄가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그냥 어, 여기 있는 거고, 이 사르크스도 영적인 얘기예요. 성경에서. 소마도 영적인 얘기고요. 음, 제가 말하는 거는 이렇게, 그러니까 영적인 얘기 다, 어, 영도 영적인 얘기, 몸도 영적인 얘기, 육체도 영적인 얘기예요. 사실은 생각을 해보세요. 말씀이 육체를 입고 내려오셨다 할 때 그 육체가 뭐, 뭐라고요? 육체가, 육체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는 어, 것인데요. 그게 육체인데, 어, 이게 성령의 열매하고 육체의 열매하고 나누어지죠. 갈라디아서 오 장에. 그 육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십자가 지기 전에, 다시 말하면 회개하기 전에, 죽기 전에 있는 내 몸, 이 몸으로 죄를 짓는 모습들은 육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죄를 짓는 모습들을 있을 때는 말씀이 어디로 들어오겠어요? 우리 안에 들어오시죠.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말씀이 육체 안에 들어온 거예요.
예수님은 그때 당시에 말씀이 육체로 임하셨죠. 그래서 십자가 지셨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 소마가 되셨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으로서 완성이 됐잖아요. 그럼 지금 우리들도 그리스도를 따라가서 십자가를 지고 완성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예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이제 들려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겠죠. 말씀이 들어오시면 여러분을 뭐 하려고 들어오겠어요? 여러분을 죽이려고, 십자가 지게 하려고 말씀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들어온 거예요? 말씀이 육신 안에 들어온 거라는 거지. 말씀이 육신 안에 들어와서 여러분을 죽이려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럼 죽이면 어떻게 돼요, 이제? 여러분 몸은 육체로 살겠어요? 이제 소마로 되겠어요? 소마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앉아 있어도 어떤 사람은 육체로 앉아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소마로 앉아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으로 된 사람은 성전이라 그러는 거고 성령의 전이라 그러는 거고요. 만약에 그리스도의 몸이 안 된 사람은 여러분 이제 육체가 돼 있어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제 어떤 사람의 예배를 받는 거예요. 예배를 받는다 그러니까 또 여러분 예배를 또 드린다고 생각해서 어, 그러면 이제 오해가 되죠. 예배를 드린다 생각을 하면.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예배라고 하는 건 이제 하나님하고 교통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만나는 것인데 그 접촉점이 있는 거죠. 그 만난다는 거는 뭘로 만나겠어요? 말씀으로 만나요. 말씀이 하나님이니까. 말씀으로 만나는데 그 말씀을 어떻게 할 때 만나는 거예요? 말씀을 어떻게 할 때 만나요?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만나는 거예요. 듣고 깨닫는 그 시간이 만나는 시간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만나서 나를 죽였잖아요? 그러면 소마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배가 된 거고, 예배가 된 거는 그 옛 사람은 예배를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어디서 받은 거예요? 저 하늘나라에서 받은 거예요? 여기서 받은 거예요? 여기서 받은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에게 말씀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말씀이. 그러니까 임하셨다 말씀이요. 만약에 임했는데 이 사람이 소마가 되질 않았어. 아직도 사르크스야. 죄 가운데 아직도 있어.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왔는데 어, 말씀이 몇 가지라고 했어요? 몇 가지? 성경의 말씀은 다 몇 가지? 두 가지. 그러면 두 가지 중에 먼저 거는 먼저 거 나중 거 있는데 먼저 거는 항상 우리를 어떻게 해요? 예, 심판하고 죽이죠. 두 번째 거로 오는 건요, 항상 우리를 사랑하고 구원하고 은혜를 베푸셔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르크스가 되어 있는 상태라면, 육체의 삶을 살고 있는 상태라면 항상 여러분 말씀이 오는데 뭐가 어떤 말씀으로 올까요? 죽이는 말씀으로 온다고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내가 죽었어요. 회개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하나님 앞에 어, 회개를 했단 말이에요. 십자가를 지었어. 그럼 이 사람은 항상 무슨, 무슨 말씀이 오겠어요? 예, 사랑의 말씀, 은혜의 말씀, 구원의 말씀이 온다는 얘기죠. 이 사람에게.
그러니까 회개하는 게 가장 기본적이겠죠. 그 회개하는 게. 그럼 회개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데 그게 뭐라고요? 다른 말로 말하면 뭘 지는 거라고. <laughs> 십자가를 지는 거라고. 그러니까 회개하는 게 십자가를 지는 거라고. 회개한다는 말은 어떤 거예요? 예, 돌아선다는 얘기죠. 그죠? 이게 가던 길을 이렇게 돌아선다는 얘기고, 어, 과녁으로 또 벗어났는데 다시 과녁으로 돌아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벗어난다는 얘기는 내가 살고 있다는 얘기고, 과녁으로 다시 돌아왔다는 얘기는 하나님 중심으로 왔, 왔으니까 내가 죽었다는 얘기거든요. 자, 내가 살다가 나를 죽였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십자가를 졌다는 얘기고, 그걸 회개라 그런다고요. 그러면 소마가 되죠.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몸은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 육체는요, 내 거. 그러니까 육체가 내 거니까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죠? 그럼 내 마음대로 살면은 하나님이 책임져요, 안 져요? 안 져요. 회개하면요, 하나님이 책임집니다. 그 몸을, 그 몸을 책임집니다. 회개하면 십자가를 진 거고, 십자가를 지었으면 이미 그 사람 육체는 끝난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소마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의 소마를 책임지는 거죠. 왜냐면, 왜냐면 자기가 그 안에 거해야 되거든요. 자기가 그 안에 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몸을 책임진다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책임을 다하고 그 권리를 주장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하나님 정말 사랑합니다. 나 하나님 회개했습니다. 나 철저하게 주님의 것입니다. 내 책임을 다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권리를 주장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 몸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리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렇게 해 주십시오. 저렇게 해 주십시오. 이거는 어떤 사람이 하는 거예요? 회개한 사람이 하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은 사람이 만약에 했어요. 근데 들어줄 때도 있죠. 그럼 들어주면 반드시 그 사람 어떻게 만들어요? 반드시 회개시킵니다. 반드시 회개시켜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손해보는 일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해보는 일은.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우리가 무슨 일이 안 됐어요. 그러면, 어, 진짜 회개한 사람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어와야 되냐면, 하나님 손해지 제 손해는 아니죠. 이렇게 되죠. 하나님 손해지 제 손해는 아니죠. 누구 건데? 난 이미 죽었잖아. 우린 죽었잖아. 육체가 죽었으니까 내 욕심이 살아있지 않다고요. 내 정욕이 살아있지 않다고요. 그러니까 이미 죽은 거니까 누구 손해예요? 누구 건데? 내 몸이 누구 거야? 하나님 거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손해인 거지 내 손해 아니죠.
그죠? 이게 소마가 된 자, 하나님을 만나서 내가 육체가 죽고 하나님의 몸이 된 성전이 된 사람이라고 하는 그 마음은요, 그 권리라는 건 대단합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의 권리인 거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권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사신다는 그 권리죠. 그 권리가 대단합니다. 그런 그 권리가 대단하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권세라는 거예요. 그걸 권세. 그런 힘을 발휘하는 걸 권능이라고 그러는 거고요. 성경에서 권능, 그 힘을 발휘하는 걸 권능이라고 그러고, 그 힘이 있다는 사실을 내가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내가 인식하고 아는 것을 권세라 그럽니다. 나 아들의 권세가 있어, 그 말이죠. 나 아들의 권세가 있어. 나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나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런 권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육체로 살다가 회개하고 십자가를 지면 그러면 그리스도의 몸의 사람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성전이 된다. 하나님의 성령의 집이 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서로에게 권리가 있고 서로에게 책임을 다하고, 서로에게 책임을 다한 사람들은 그 권리를 주장할 어, 만한 권리가 충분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고요, 나는 그리스도에게 또 내 권리를 주장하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이 그런 권리를 주장한다고요? 자기 책임을 다한 사람이. 자기 책임이 뭐예요? 믿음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었느냐, 너는 정말로 나를 믿느냐라고 그 책임을 물어보겠죠. 너는 나를 믿느냐라고 주님 그거 물어볼 거예요. 다른 거 물어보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너는 정말로 나를 사랑하느냐? 그 사랑한다는 게 뭐예요? 어떻게 사랑해? 하나님 어디 있는데? 아우 이뻐. 막 옆에 있으면 막 아이고 이뻐. 아이고 예수님 너무너무 이뻐. 아우 예수님 이렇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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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그 이쁜 거야. 그, 그 사랑하는 거 이게 어디 있어서 그렇게 해요, 여러분? 아, 성경 이게 하나님 예수님이니까 그럼 어떻게 예수님? 아이고 예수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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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어, 우상숭배지. 이렇게 하면 우상숭배가 되는 거지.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예수를 인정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거죠. 그게 사랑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예수에 대한 내가 믿음을 가진 거, 그 이외에 하나님이 요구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게 사랑이니까. 그게 자기를 사랑하는 행동이니까. 그래서 그 믿음으로, 그러니까 모든 것이 내가 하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위한, 그리스도에 대해서 내가 인정하고 믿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거죠. 예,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유일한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교회에 나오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찬양하는 것도, 예배드리는 것도, 헌금하는 것도, 뭐 모든 게 다 봉사하는 것도, 뭐 선교하는 것도 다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으로 하는 거지 뭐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믿음으로 하는 거죠.
그, 그 믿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상 더 이상 요구하는 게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예, 그거를 우리한테 요구한다. 그게 우리의 책임이라는 겁니다. 나의 책임을 다 하고 그리고 내가 권리를 주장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 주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주님을 정말 사랑합니다. 주님을 제가 인정합니다. 제가 주님을 믿습니다. 나 주님의 아들입니다. 음, 그러면요, 권리를 주장할 수 있죠. 어, 이거 내 몸 아니에요. 주님, 이거 내 몸 아닙니다. 내 몸은 누가 주장하는 거냐면 남편이 주장하는 거예요. 내 몸이 신부니까, 신부인 교회니까 남편이 신랑 대신 예수님, 당신이 내 몸을 주장해야 되겠죠. 어, 그거죠. 그러면 주님이 이 몸을 책임지지 않겠냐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라고 성경에서 이렇게 어, 쓰는 거는 굉장히 좋은 의미인데요. 왜냐하면 비유를 너무 잘 들은 거죠. 남편과 아내라고 해서 서로 남편과 아내가 원래 처음에 만날 때 다르게 다른 사람들이에요. 서로 따로따로 남편과 아내가 서로 다른 데 살다가 둘이 만났는데요. 누구보다도 친해지죠. 왜 그러냐? 둘이 따로 살았는데 뭐 결혼한 생활이 얼마 안 되는데도 둘이 누구보다 친해진다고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결혼을 하게 되면 둘이 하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이 하나라고 생각, 또 그렇게 배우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둘이 하나라고 생각하니까 둘이 가장 친하다고 생각되는 거죠. 그걸 이제 성경에서는 그런 비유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내가 신랑과 신부로 남편과 아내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와 나는 한 몸이 돼야 되는 거죠. 어, 둘이 어, 이렇게 다른 몸이 돼서는 안 되죠. 서로 하나의 몸이 돼, 돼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의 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스도라는 말씀이, 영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하나가 되잖아요.